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티비 방송국에서 그 당신만을 사랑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인간극장 프로를 오 부로 어, 방영을 한 것을 여러분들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구십칠 세 난 할아버지와 구십사 세 된 할머니가 칠십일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하면서 지금도 길을 걸어가면 손을 붙잡고 어, 그렇게 길을 가는 너무나도 서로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을 보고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행복하게 참 살 수 있을까? 그분들 나름대로의 아마 비밀이 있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예수 믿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 천국 갈 때가 다 됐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부부의 그 행복하면서도 뭔가 아쉬운 모습을 참 보고, 아, 저분에게 누가 전도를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행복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한 부부가 이루어짐으로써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복한 이 가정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기에 너무 유리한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느냐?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부부는 분명히 행복한 가정을 이룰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아내 된 자들아 이와 같이 남편에게 순복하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그랬어요. 이것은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것이고 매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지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이유는 이것을 지킴으로써 행복한 가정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내가 된 사람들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남편에게 순복하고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님께 하듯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아내들에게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남편이 아내의 머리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일 절 순종함으로 종령이 배우라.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느니 오직 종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이와가 그 후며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왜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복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만드셨고 그 다음에 하와를 만들었기 때문에, 또 하나는 뱀의 꾀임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함으로 인류를 불행하고 저주받게 만든 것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여자가 그렇게 뱀의 꾀임을 받고 범죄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자들은 남편에게 순복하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의 질서를 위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만드실 때마다 보기에 좋다고 하셨는데 한 가지만 하나님이 좋지 않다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 사람이 독처하는 거, 혼자 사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것이 좋지 않다고 하시면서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담이 깊이 잠들었을 때 그의 갈빗대를 가지고 어, 하와를 만들고 어, 그리고 아담에게 데리고 와서 함께 살게 했어요. 그때 아담은 말하기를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으니 여자라 칭하리라. 그렇게 하면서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고 이제 가정을 이루고 살게 됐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을 만들어 줬다고 그래서 모든 여자들은 남자를 위해서 어, 있다, 그렇게만 주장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부부가 한 몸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에, 오른손이 일을 할 때 불편하면 왼손이 돕게 돼 있잖아요. 왼손이 무슨 일을 할 때 불편하면 오른손이 돕게 돼 있잖아요. 서로 돕는 것이지 일방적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내는 남편을 돕는 배필이고 남편은 아내를 돕는 배필인 것입니다. 한 몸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도우면서 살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남자 혼자 하는 것보다 아내와 함께 할 때 두 배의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백 배의 효과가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 따라오는 보너스가 하나 있는데 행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남자가 좋은 아내를 얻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그랬어요. 좋은 아내를 얻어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은 복을 받는 것인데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자라 그랬어요. 스펄전 목사님은 평소에 이런 말을 많이 했다 그래요. 남자들에게 가장 좋은 재산은 좋은 아내와 건강이다 그랬다 그래요. 좋은 아내를 얻어서 행복하게 살고 몸이 건강하다고 하면 그 남자는 가장 좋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그만큼 좋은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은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고 하면 어떤 아내가 되어야 되느냐? 첫 번째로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 집이나 재물은 부사, 어, 부모로부터 이렇게 물려받지만은 슬기로운 좋은 아내를 얻는다고 하는 건 하나님이 주셔야 받는 것이지 그거는 부모가 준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큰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아내는 어떤 지혜가 있는고 하니 남편의 사랑을 받는 지혜가 있어요. 아내를 사랑할 줄 아는 남편으로 만드는 그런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아내는 항상 남편의 사랑을 받으면서 사는 것입니다. 남편에게는 하나님에게 있는 아가페의 사랑은 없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시집가가지고 자기 남편이 하나님의 그 아가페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듯이 사랑해 주리라 그런 기대를 걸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셨어요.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원수 되었을 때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어요. 그러나 남편은 그 하나님과 같은 아가페 사랑은 없어요. 그러므로 아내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도록 만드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내가 어떻게 해야 남편의 사랑을 받게 될까요? 그것은 남편을 머리로 알고 머리로 대접을 잘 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편의 사랑받는 비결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남편에게 겸손해야 되고 남편에게 예의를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아내는 남편의 사랑을 받는 지혜가 있는데 자기 남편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해요. 아무리 박사학위가 열 개나 있고 아무리 똑똑한 여자라고 그래도 세상에서는 뭐 굉장하다고 해도 남편의 사랑받고 싶으면 남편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해야 돼요. 남편보다 아는 게 열 배나 많아도 여보 나는 잘 몰라요 그래야 돼요. 남편보다 뭐 열 배나 더 잘해도 남편 앞에서는 여보 나는 잘 못해요. 당신이 도와주면 못 살아요. 그런 여자들이 남편의 사랑받고 행복하게 살아요. 그런데 어리석은 여자들은요, 자기 남편보다 더 잘한다고 큰 소리 치고요. 남편보다 더 잘한다고 더 많이 안다고 큰 소리를 쳐가지고 고생을 많이 합니다. 여자들이 잘났다 그러면요, 남자들은요 안 입고 와서 눈 뜨고 못 봐요. 너 혼자 실컷 해 먹어라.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남편 앞에서 잘난 척하면 고생 많이 합니다. 어리석은 여자들은요, 남편이 신문 보고 앉았는데 못질을 자기가 해요. 고생 많이 합니다. <laughs> 지혜로운 여자들은요, 남편 앞에서는요, 못질을 해도 벽을 쳐요. 어마마! 이러고. <laughs> 그러면 남편이 신문 보다가도, 여보, 여자가 무슨 못질을 해? 그래요, 나는 못질을 잘 못해요. 그러면 남편이 일어나가지고 다 못질을 해줘요. 그러면 여자는 손가락질만 하면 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남자가 다 해주는 거예요. 남편 앞에서는 잘해도 못한다 그래야 되고, 알아도 잘 모른다 그래야 되고, 당신 없으면 못 산다 그래야 되고, 그러면 그냥 남편이 다 해주는 거야. 다 해주는 거야. 지혜로운 여자는요, 아주 겸손해서 사랑받고 살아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리고 지혜로운 여자들은 남편 앞에서 예의를 지킵니다. 남편이 함부로 한다 그래서 자기도 함부로 행동하면 둘 다 쌍놈 되는 거예요. 남편이 반말해도 존댓말을 쓰고, 함부로 하려 그래도 예의를 잘 지키고, 그렇게 남편 앞에서 조심조심해서 행동을 하면 그 가정은 자식이 봐도 훌륭한 부모고, 다른 사람이 봐도 저 부부는 참 뭔가 수준이 다르다. 그렇게 살다가 보면 부부가 특별히 평생 대접받는 행복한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그랬어요. 사라는 자기 남편 아브라함을 부를 때 주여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같이 여기고 주여 그랬다는 거예요. 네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하신 말씀 그대로 자기 남편을 하나님처럼 알고 그렇게 남편에게 순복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슬기로운 아내는 말의 지혜가 있어요. 슬기로운 아내는 말로 남편을 즐겁게 해줍니다. 말로 남편을 세워줍니다. 남편의 기를 살려줍니다. 남편을 행복하게 해줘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은 엘레나는 아주 재치 있는 말로서 남편에게 항상 용기를 주고 남편을 잘 받들어 섬겼다고 합니다. 이 엘레나는 열 살 때 고아가 돼가지고 스무 살 때 시집가서 육남매를 낳았대요. 그런데 그 자녀들 중에 제일 사랑하는 자녀가 죽었어요, 갑자기. 그래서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이 엘레나는 남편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보, 아직도 우리가 사랑할 아이들이 다섯이나 남았잖아요. 이런 말로 위로를 해줬다 그래요. 루즈벨트 대통령이 관절염으로 이제 휠체어를 의지하지 아니할 수 없게 됐을 때, 그때에도 엘레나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아니하고 남편을 격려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줬다고 그럽니다. 한 번은 루즈벨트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지금도 나를 사랑하오 하고 질문을 했을 때 엘레나는 이렇게 재치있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당신의 다리만 사랑했나요? 얼마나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래서 항상 가정을 밝게 하고 남편에게 용기를 줘서 미국 대통령을 세 번이나 연거푸했어요. 얼마나 훌륭한 대통령이 됐는지 모릅니다. 남자들이 아내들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을 잘 골라서 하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보, 당신만 생각하면 든든해요. 여보, 아이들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세상에서 아빠를 제일 존경한대요. 내가 당신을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되었겠어요? 지금 생각해도 아찔해요. 이 세상에서 당신 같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당신은 한결같은 사람이에요. 당신은 능히 해낼 거예요. 당신은 능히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성공할 거예요. 당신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런 말을 골라서 해보세요. 그 남편이 더 책임감을 느끼고 더 아내를 귀하게 여기고 아내를 사랑함으로써 행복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고 하면 너그러운 아내가 돼야 돼요. 어진 아내가 돼야 돼요. 잠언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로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명심보감에도 보면 어진 아내는 남편을 귀하게 만들고 악한 아내는 남편을 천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고 하면 아내가 너그러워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에 남편이 밤낮 술을 먹고 방탕하게 살았어요. 아, 그런데 어느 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잔뜩 취했는데 그 술 친구들을 데리고 한밤중에 왔습니다. 또 술을 먹으면서 마작을 하겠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남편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 부인은 너무나도 기쁘게 남편을 맞이하고 아주 편안하게 그렇게 대접을 하면서 어, 그렇게 이제 해줘서 아, 그랬더니 대접을 잘 받은 이 친구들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부인에게 말을 합니다. 아니, 저렇게 속을 썩이는 그 남편에게 어떻게 그렇게 대접을 잘해 주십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때 이 부인이 대답하기를, 저도 전에는 제 남편과 똑같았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됐어요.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그러나 내 남편은 아직도 옛날 그 모습 그대로예요. 저렇게 살다가는 갈 곳이 분명해요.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한 불못에서 고통당할 게 뻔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남편이 땅에 사는 동안만이라도 제가 좀 잘 돌보아 줘서 어? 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만이라도 잘 살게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야지 이 세상에서 어? 지옥 같은 고생을 하고 또 죽어서도 천국에 가면 얼마나 불쌍해요. 그러니까 지옥에 갈 남편이니까 세상에 있는 동안만이라도 편안하게 살게 해드리려고 내가 이렇게 남편을 대접하는 거라.
그 말을 할 때 그 친구들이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천사 같은 여자가 어디 있겠어. 그런데 그 친구들만 감동받은 게 아니고 그 남편도 감동받고 예수 믿어가지고 지금은 장로가 됐다 그래요. 남편이 아무리 방탕하고 아무리 사람 노릇을 못해도 악을 악으로 그렇게 대해보세요. 해결되나 안 되지. 그러나 이 부인처럼 아주 너그러운 그런 마음과 행동으로 남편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고 하면 남편의 욕구를 채워주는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고 하면 믿음 좋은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려고 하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 특별히 예, 믿음 있는 가정이 되려고 하면 아내가 믿음이 좋아야 돼요. 왜냐하면 가정은 아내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안 믿는 남편을 구원해야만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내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 이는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남편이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위를 봄이라. 그랬어요. 도를 순종치 않는 남편이라도 그 남편에게 순복하라는 거예요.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행위를 보고 감동받아서 예수 믿고 구원 얻게 하라는 것이죠. 이 절에 보면 너희의 두려워하며, 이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남편을 경외하는, 남편을 하나님처럼 아는 그 태도를 가리키는. 그 다음에 여기 정결한 행위, 아주 경건한 여인의 그 정결한 삶의 그 모습을 보여주어서 감동받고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라는 것이죠. 자기 남편을 하나님처럼 알고 받들고 이 더러운 세상에서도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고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돌 같은 마음을 가진 남편이라도 녹아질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보면 화려한 그런 외모를 하는 것보다는 사 절에 마음, 마음 단장을 잘 하라 그랬어요. 마음이 온유하고 평안하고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러한 태도로 살아간다고 하면 남편이 지금은 예수 안 믿고 방탕하다고 할지라도 분명히 밖에 나가면 아내 자랑을 하고 자기 아내를 귀한 줄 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새 세상 여자들이 얼마나 얼마나 죄를 많이 범합니까? 그런데 자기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도 태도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또 거룩하게 깨끗하게 살아줄 때 자기 아내를 보통분으로 보지 않을 거예요. 대개 그런 남편은요, 반드시 예수 믿고 돌아옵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은 옛날에는 남편이 예수 안 믿었는데 이제는 다 예수 믿고 돌아와서 함께 봉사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보기가 좋은지 몰라요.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행한다고 하면 반드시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에는 남편들아 하는 제목으로 <laughs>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